잠언 17장 5절의 말씀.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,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. 또 욥기 23장 10절의 말씀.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. 예, 이 말씀으로 제가 요즘 계속 잠을 이상하게 2시간 되면 깨갖고 잠을 못 자요. 그렇게 막 여러 번을 했었어요. 그랬는데 잠을 못 자면 꼭 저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. 그런데 잠언 17장 5절의 말씀을 주셨어요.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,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할 자니라. 그 말씀을 주셨는데 그 이틀 후에 또 잠이 안 와서 이 말씀을 똑같은 말씀을 두 번을 주셨어요. 아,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. 너무 이 말씀이 좀 이상하잖아요. 제가 회개해야 될 일이 있나 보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물론 회개됐는데 제가 느낀 게 어디 이제 교회를 제가 이제 계약을 해줬었는데 내가 너무 급하고 시달리니까 그걸 막 빼라고 그 사람한테도 조롱을 했어요. 저한테도 또 하루에 막 5번씩 전화가 오는 거예요. 뭐 집 세 사는 사람이 집을 빼달라고. 너무 이거 시달리니까 저는 또 막 거기에 좀 빨리 집을 빼달라고 이랬거든요. 근데 아, 내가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나 보다라는 그런 깨달음이 오긴 왔었어요. 왜냐하면 성전을 세웠는데 그것을 내가 돈 때문에 막 그거를 빼라고 막 저도 빼달라고 저도 시달리니까 그렇게 했는데 그분이 못 뺀다는 거예요. 못 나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당시는 내가 막 답답하고 서운했어요. 며칠 한 3일 지나니까 얼마나 그거 빼지 않아서 감사한지. 왜냐면 그걸 만약에 뺐으면 제가 평생 내 가슴에 뭐를 하나 달고 다니는 것 같이 무거웠을 거예요. 그런데 그것을 그 시기가 지나니까 내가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. 주님 뜻대로 하시옵소서. 그러고 나는 막 20일 작정 기도를 또 다니엘 기도를 계속 했거든요. 그 교회 빨리 빼게 해달라고. 저희가 힘드니까 하나님 빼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막상 이제 딱 기도 끝나갈 무렵에 계약을 하러 왔는데 못 나가신다 그러니까. 그런데 그게 또 하나님의 뜻인지 너무 감사했어요. 그런데 또 그 교회는 그 교회 집사님이 그걸 또 계약을 하겠다고 계약을 했습니다. 결국은. 아, 이게 하나님의 뜻이 묘해요. 그래서 내가 이 꿈을 꾼 것, 이 말씀을 주신 것도 그렇고 저에게 이렇게 그걸 승리하게 한 그것도 감사하고 또 그것을 빼지 못하겠다고 이사 못 간다고 한 그 목사님한테도 너무나도 감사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그때 당시는 제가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너무 감사해요. 만약에 내가 내 말대로 그때 뺐으면 제가 평생 이게 마음의 짐이 됐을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이 나를 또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또 그분은 그분대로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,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그 뜻은 누구도 알 수 없는 기막힌 기적의 역사도 일어난다는 것을 이번에 절실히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막 교회를 빼라 그랬던 거 용서를 하나님께 많이 기도를 했어요. 주님, 그래서 사실은 저는 내가 목사의 자격이 있나 싶어갖고 이제는 목사님도 그만둬야겠다는 생각까지 했었어요. 그 이후로 내가 무슨 목사의 자격이 있나, 교회를 세우는 교회를 흩으려고 그러는 이게 목사의 무슨 자격이 있나 싶어갖고 저는 이제는 목회 생활을 못하겠다는 그런 마음까지 먹었고 요즘은 또 갈등도 거의 그거에 대한 갈등도 있어요. 하나님이 또 어떻게 인도하실지 주님께 모든 것은 맡기려고 합니다.
아멘.
네, 예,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잠언 17장 5절의 말씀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 저에게 주신 것은 주님 저희가 회개하고 깨달으라고 주신 줄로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가난한 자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제가 입으로 지은 죄가 있다면 주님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섭섭하게 했던 마음이 있으면 주님의 그들의 마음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주님 늘 감사드리오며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주님의 뜻에 감사드리며 주님이 인도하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.
이 말씀을 중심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